이제 자연은 우리 생활 곳곳에 자리해 있습니다. 주거 생활은 물론 각종 상업지역도 자연과 함께라면 더욱 빛을 발하는데요. 자연이 주는 장점을 살려 우리를 더욱 기분 좋게 해주는 상가 건물은 어떨까요? 임대 수익으로도 좋고 미래 가치까지 있는 수익형 부동산을 알아보고 특징 있는 상가를 통해 투자 요령도 알아봅니다. 부동산 대발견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부동산 대발견의 임상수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에서 수익형 부동산은 부동산 시장의 흐름과는 상관없이 노후 대비와 또 임대 수익 목적으로 항상 주목받고 있는 투자처인데요. 하지만 그만큼 또 꼼꼼하게 따져봐야 하고 또 매물별로 어떠한 차별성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봐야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부동산 대발견에서는 이러한 사항들을 고려해서 수익형 부동산 투자와 상가 투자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이 시간 함께 하시면서 다양한 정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시간 함께 해주실 전문가 한 분 소개해드려야 할 텐데요. 어진부동산연구소의 장영철 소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부동산 대발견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방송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바로 전화 주시면 되는데요. 또 문자 상담도 받고 있습니다. 유료 문자 우물정자에 8289로 문자 남겨주시면 친절하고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청자 여러분의 재테크를 도와드리는 부동산 대발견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네, 부동산 대발견 오늘은 수익형 부동산 투자와 상가 투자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겠는데요. 먼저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흐름을 읽는 것인 만큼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2017년 수익형 부동산 투자와 관련해서 간단한 시장 상황부터 살펴봐야 될 것 같네요.
네, 2016년 수익형 부동산 인기는 대단했습니다. 저금리 시대에 이자 수익에 의존했던 노년층부터 30, 40대 직장인까지 은행 금리보다 높은 임대 수익률이 예상되는 상가, 오피스텔 등 수익형 부동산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계속되는 저금리 상황에서 2016년 호황을 맞았던 수익형 부동산 시장은 올해에도 인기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수익형 부동산 인기가 몇 년간 이어지면서 공급도 계속 늘어나 일부 지역에서는 공급 과잉에 따른 부작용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네, 2017년 수익형 부동산 시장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알아봤는데요. 그럼 수익형 부동산과 관련해서 투자 흐름이 어떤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최근 주목받고 있는 소형 아파트와 아파텔은 투자 금액 대비 임대 수익률이 낮지만 안정적이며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어 계속해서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도시형 생활주택 등 원룸 시장은 인기가 수그러들 전망입니다. 단기간 대량 공급이 이루어졌으며 주변 기반시설이 없어 투자 가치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주차장 부족 문제 등의 영향으로 세입자 유치 경쟁이 치열해져 임대료 하락과 함께 공실률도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기존 단독주택이나 상가를 리모델링하여 수익형 부동산으로 활용하는 수요도 늘 것으로 보이며 이에 따른 단독주택과 사무실 리모델링 바람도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동안 상권 주변에 있는 준주거지역 내 단독주택 위주로 리모델링이 진행되었다면 2017년에는 전용 주거지역 단독주택으로 리모델링 사업이 확산되는 분위기입니다. 상가의 경우는 주변 교통 환경, 대표적으로 역세권인지 아닌지에 따라 차별화되는 시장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역세권이나 지하철 개통 예정 지역의 경우에는 여전히 인기가 좋고 그렇지 못한 지역은 고전을 하는 상황입니다.
네, 2017년 수익형 부동산 투자 흐름도 좀 잘 살펴봤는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은 상가 투자와 관련된 내용들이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수익형 상가의 종류부터 좀 간략하게 알아볼까요?
수익형 부동산의 종류는 크게 주택형과 상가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주택형으로는 다시 상가주택, 다가구주택, 다세대주택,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구분되고 오피스텔까지 포함할 수 있겠습니다. 상가형으로는 근린상가, 단지내 상가, 테마상가, 주상복합상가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네, 수익형 상가의 종류에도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다는 걸 알아봤는데요. 실제로 투자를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떤 상가에 좀 투자를 하면 좋을까요?
네, 근린상가와 단지 내 상가는 주거지에 인접해서 입지해 있고 규모는 작지만 안정적인 수요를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테마상가와 주상복합상가는 지역 메인 상권에 위치하여 높은 임대 수익률과 시세 차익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장점을 다 가지고 있는 상가들이 있습니다. 이런 상가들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럼 수익형 상가 지역별로도 좀 짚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지역별로 그러니까 투자 상황, 투자 인기 지역이라는 게 또 있을까요?
네, 딱 집어 어디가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투자 목적, 투자 금액, 또 투자 기간에 따라 다릅니다. 서울에서는 신흥 상권이 형성되고 있는 지역, 그리고 인천 경기 지역과 지방에서는 택지개발지구 내 중심 상업지역 또는 대단지 아파트 단지 내 상가, 주상복합 상가 등이 안전하면서 유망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상가 투자에 있어서 고려해보면 좋을 지역들, 서울, 인천, 경기 지역, 지방까지 이렇게 짚어주셨는데요. 그럼 지역별로 상가 투자 시에 고려할 사항도 조금씩 다를까요?
네, 서울은 소위 hot place, 예를 들면 경리단길, 연남동, 합정상수역 등 트렌드를 잘 살펴서 가격 상승 전에 과감한 투자도 필요해 보입니다. 인천, 경기 지역, 기타 지방은 앞에 말씀드린 점도 중요하지만 서울만큼 트렌드한 hot place가 새롭게 형성되기가 쉽지 않으니까 그보다 지하철 연장 등 개발 호재가 더 중요한 고려사항이 되겠습니다.
네, 지역별로 또 투자 방법이 좀 다르다는 것, 이런 것도 좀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투자 금액과 관련된 내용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소액 투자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투자 금액이 좀 더 큰 경우도 있을 텐데, 각각 투자에 있어서 좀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네, 소액으로 단기 투자일 때는 규모는 작지만 임대가 안정적인 근린상가 쪽으로 투자하시는 게 좋겠고, 큰 금액이나 장기 투자할 때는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중심 상권의 상가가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건 기본이긴 하지만 상가 투자 유의사항 먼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역, 금액, 호재와 상관없이 지켜야 할 상가 투자의 유의점 어떤 게 있을까요?
수익형 상가의 경우는 임대사항 파악이 필수 요건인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무조건 공실이 없으면 좋은 상가, 공실이 많으면 안 좋은 상가, 이렇게 판단할 것은 아닙니다. 배후 수요와 향후 개발 가능성 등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현재 공실이 없는 상가지만 주위에 대규모 상가들이 신축 중이라면 투자를 고려해봐야 할 상가가 될 수가 있고요. 반대로 현재 공실이 있더라도 배후 수요가 많고 향후 발전 가능성이 많은 상가라면 투자를 적극적으로 해도 되는 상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상가 투자와 관련된 내용들 잘 살펴봤는데요. 요즘 상가는 단순히 교통 입지나 배후 수요뿐만 아니라 전망이나 또 각종 생활 편리성까지 갖춰서 경쟁력 있는 상가로 나온다고 합니다. 또 상가들의 경쟁력이 또 어떻게 구성되고 있는지도 궁금하네요.
기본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는 교통 여건이나 배후 수요, 이외에 전망이 좋은 상가들, 또 다양한 문화시설이 유치되어 있는 상가들, 그리고 근린 상가와 중심 상가의 장점을 모두 가진 상가들이 인기가 좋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께 부동산에 대한 알짜 재테크 정보를 전해드리는 부동산 대발견. 오늘은 수익형 부동산의 일종인 상가 투자 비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고지사항이 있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보다 다양한 부동산 재테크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투자는 항상 본인의 확인과 판단에 의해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실제 투자 매물을 만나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시면서 오늘의 매물 함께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어떤 매물인지 장 소장께서 좀 간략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인천시 남동구 논현동에 있는 역세권 주상복합상가입니다.
네, 인천 하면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국제공항이 있는 곳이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인천의 논현동은 논현지구라는 가장 큰 주거단지가 형성된 곳이라서 좀 관심 가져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럼 좀 더 자세한 내용 만나보기 전에 화면으로 좀 살펴볼까요? 인천을 서울과 더욱 가깝게 해주는 곳 수인선의 소래포구역은 인천 논현동의 대표적인 지하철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이곳에 인천 논현지구의 랜드마크라고 불리는 건물이 있다고 합니다. 2km에 달하는 해변공원이 함께하는 이곳은 자연과 함께할 수 있는 상가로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비단 해변공원뿐만 아니라 상가 건물 내에도 각종 자연을 담았다고 합니다.
강남에서 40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고요. 그리고 수인선 소래포구역 1번 출구에서 바로 나오면 도보로 이제 30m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 지하철 이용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수인선 소래포구역을 비롯해서 인천 남동구 논현지구를 좀 더 살펴보면 지리적 장점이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영동고속도로, 외곽순환도로, 서해안고속도로를 관통하는 광역교통망의 입지에 자리해 있다는 겁니다. 또한 관광지로서의 모습도 있는데요. 소래포구 축제에는 매년 1,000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모이며 아이들의 교육에 좋은 습지 생태공원, 다양한 체험문화공원도 자리해 더욱 볼거리 많은 관광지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네, 가장 유명한 이제 소래포구가 있고요. 그 이후에도 이제 습지생태공원, 그리고 이제 해안 조깅 코스, 그리고 남동소래 아트홀 등이 있습니다. 네, 일단 많은 건물들이 바닷가 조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주변의 그 자연 환경들을 건물 내부까지 연계시켜서 건물 안에 이제 산책로나 공원 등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 본격적으로 만나볼 소래포구역 인근 상가의 규모를 살펴봅니다. 총 51층 중 지하 1층과 지상 1, 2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총 72개의 호실, 주차 대수도 넉넉히 150대가 가능합니다. 51층의 초고층 주상복합 건물로 상가는 그중 3개 층으로 구성, 스트리트형 상가의 모양을 띄었는데요. 이 건물의 아파트와 오피스텔 약 1000세대는 이미 입주가 완료된 상태라고 합니다.
건물의 디자인이 이제 소래포구의 그 물결 모양을 연상시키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변 녹지율도 44.25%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변의 랜드마크로 51층 초고층 빌딩이다 보니 전망 또한 뛰어납니다. 인천 논현지구 4만 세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월곶 배곧지구 3만 세대, 그리고 남동 산업단지의 이제 종사자들 9만 명 정도에서 굉장히 많은 배후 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래포구역 역세권 상가의 내부도 살펴봅니다. 현재 각종 점포들이 입점해 있고 배후 수요가 풍부한 만큼 입점 예정의 점포들도 많은데요. 소래포구 관광특구 개발 계획으로 앞으로의 상권 전망은 더욱더 좋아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극장, 서점, 공연장 등 가족 단위의 방문객은 물론 젊은 소비층의 높은 이용도도 예상됩니다.
주로 이용객들은 이제 관광객하고 가족 단위 젊은 층이 많지만 소래포구역하고 더타워, 그다음에 소래포구 시장이 같이 뭉쳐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장점인 것 같아요.
소래포구의 낭만과 교통의 장점으로 인천 논현동의 랜드마크로 자리한 소래포구역 역세권 상가, 자연과 하나 되어 더욱 가치 높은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넉넉한 배후 수요는 더욱 만족스러운 장점입니다.
일단 입지적인 장점을 기본으로 하고요. 이제 풍부한 배후 수요가 있고, 그리고 저렴한 분양가 장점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초역세권에 이제 각종 호재들이 있다 보니까 투자 가치도 굉장히 높다는 점 등을 들 수 있습니다.
걷고 싶은 입지를 자랑하는 소래포구역 역세권 상가, 상가의 미래를 점쳐보고 싶다면 관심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네, 화면을 통해서 오늘의 투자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눈이 호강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주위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특징부터 살펴볼까요?
역세권의 지하 1층과 지상 1, 2층, 3개 층으로 구성된 스트리트형 상가입니다. 스트리트형 상가라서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지하 1층이나 지상 2층도 일반 상가의 1층 같이 접근성과 시야 확보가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일반 상가에 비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많은 상가 건물 중에 이 건물을 좀 추천해 주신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한화 에코메트로 단지 12,000여 세대의 배후 수요와 초역세권이라는 지리적 장점, 이외에 단지 내 상가이면서 지역의 랜드마크인 주상복합 상가로서의 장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상가입니다.
즉, 안정적인 임대 수요와 향후 발전 가능성으로 인한 시세 차익 기회를 모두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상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크게 네 가지 포인트 짚어주셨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서울과 이렇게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좀 더 좀 좋은 투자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입지적 장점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싶습니다.
네, 본 상가는 수인선 소래포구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제2경인고속도로와 강남순환고속도로를 이용하면 서울 강남까지 40분 만에 도착할 수 있을 정도로 교통이 편리합니다. 현재 오이도까지 운행되는 수인선이 2018년 수원까지 개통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수도권 광역급행열차 GTX 송도 청량리 구간이 완공되면 송도에서 서울역까지 23분, 송도에서 청량리까지 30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본 상가는 송도까지 10분 거리이므로 대단히 우수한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인천 지하철 2호선이 소래포구역까지 연장되는 계획도 있습니다.
네, 입지 여건 잘 살펴봤습니다. 소래포구 관광특구 개발이 있다는 얘긴데 그럼 앞으로 개발 호재도 많겠죠? 개발 호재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올해 4월에 국가어항으로 지정되어 국가예산 654억 원을 투입, 포구 일대를 현대화하여 수상과 관광 기능을 겸비한 수도권 대표 어항으로 개발하는 계획이 확정되었습니다. 소래포구는 연인원 1,000만 명이 찾는 수도권 최대 관광지 중의 하나입니다. 인천시는 소래포구를 관광특구로 조성하고 수인선과 연계한 기차여행 상품도 출시할 계획이어서 해양관광단지로 변모할 가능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소래포구 주변에는 아직 개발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토지도 일부 있습니다. 개발제한구역 해제도 자연스럽게 논의되고 있는 중이며 또 남동공단 인근에 도시첨단산업단지가 조성될 계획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개발 호재는 매우 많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개발 호재 외에 본상가 지하 1층에 인천 최대 규모의 서점, 공연장, 전시장 등을 갖춘 멀티 플랫폼이 8월에 오픈할 예정이어서 전체 상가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말씀 들어보니 다양한 개발 호재들이 있네요. 상권 활성화가 기대됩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게 투자 금액이잖아요. 또 수익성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좀 알아보고 싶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소형, 중형, 대형 상점을 각각 살펴보면 소형 중에 2층 미용실이 있습니다. 분양면적 21평으로 매매가가 1억 2,400만 원입니다. 현재 유일한 미용실로 임대되어 있으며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80만 원, 연 4% 임대료 인상 조건으로 2016년부터 5년 계약되어 있습니다. 현재 월 임대료가 83만 2천원입니다. 보증금 1천만 원을 안고 매수하면 1억 1,400만 원으로 첫해 998만 4천원을 받으므로 수익률은 8.76%가 나옵니다. 대출 6천만 원을 받고 이율 3%로 가정할 때 실투자금 6천만 원에 연 1천만 원의 수입이 나오며 이자 180만 원을 빼면 투자금 6천만 원으로 연 820만 원 수익이 나옵니다. 13.7% 수익률이 됩니다. 3년 후엔 92만 8천 원으로 연 1114만 원으로 18.6% 수익률이 나옵니다. 중형 중에는 1층 편의점이 있습니다. 분양면적 31평으로 매매가가 4억 4천만 원입니다. 현재 유일한 편의점으로 임대되어 있으며 보증금 3천만 원에 월 240만 원, 연 4% 임대료 인상 조건으로 2016년부터 5년 계약되어 있습니다. 현재 월 임대료는 249만 6천원입니다. 보증금 3천만 원을 안고 매수하면 4억 1천만 원으로 첫해 2,995만 2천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익률은 7.31%가 나옵니다. 대출 2억을 받고 이율 3%로 가정할 때 실투자금 2억 1천만 원에 연 3천만 원 수익이 나옵니다. 이자 600만 원을 빼면 투자금 2억 1천만 원으로 연 2,400만 원 수익이 발생됩니다. 11.4% 수익률이네요. 3년 후엔 월 278만 4천 원으로 연 3,340만 원이 됩니다. 수익률은 무려 15.9%가 되겠습니다. 대형 중에 2층 갈비 전문점이 있습니다. 분양 면적은 280평으로 매매가는 21억 4천만 원입니다. 현재 독점적 갈비 전문점으로 임대되어 있으며 보증금 1억 6천만 원에 월 800만 원, 연 4% 인상 조건으로 2015년부터 12년간 계약되어 있습니다. 7월부터 월 임대료가 864만 원 되겠습니다. 보증금 1억 6천만 원을 안고 매수하면 19억 8천만 원으로 첫해 1억 368만 원을 받습니다. 수익률은 5.24%가 됩니다.
대출 10억 7천만 원을 받고 이율 3%를 가정할 때 실투자금 9,100만 원에 연 1억 368만 원 수익이 발생됩니다. 이자 3,200만 원을 빼면 투자금 9,100만 원으로 연 7,168만 원 수익이 발생됩니다. 7.9%의 수익률이 되겠습니다. 10년 후엔 월 1,152만 원으로 연 1억 3,824만 원으로 수익률이 15.2%가 됩니다.
네, 투자 금액과 수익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 끝으로 상가 투자 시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주의사항에 대해서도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요즘 신도시 중심 상업지역 내에 역세권 상가 분양이 많습니다. 분양 가격이 꽤 높습니다. 확정되지 않는 개발 호재들을 열거하면서 역세권 상가의 프리미엄만을 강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변 상가의 시세와 임대료 수준 그리고 개발 확정 여부 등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네, 부동산에 대한 알짜 재테크 정보를 전해드리는 부동산 대발견. 오늘은 상가 투자 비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추천 매물인 소래포구역 역세권 상가에 대한 개요와 세부 정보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한 부동산 대발견 어느덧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저희 부동산 대발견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고지사항이 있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보다 다양한 부동산 정보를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반드시 명심할 점이 있습니다. 투자는 항상 본인의 확인과 판단에 의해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꼭 명심해 두셨다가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대발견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알찬 부동산 재테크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